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고민하고 계시지 않나요? 예전 같지 않게 자꾸 피곤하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병원 가봐도 별다른 이상 없다는 말만 듣고 오시고, 그런데 뭔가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정말 많이 받으시죠? 사실 이런 증상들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무서운 적이 숨어 있어요. 바로 만성염증이라는 녀석인데요. 이놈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에서 조용히 하지만 끊임없이 우리 몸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가장 무서운 건 만성염증은 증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기 쉬운 증상들로 나타나거든요. 하지만 몸속에서는 수년, 수십 년간 조용히 파괴 작업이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암, 치매, 심장병으로 나타나는 거죠. 실제로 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만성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보다 암 발생 위험이 남성은 38%, 여성은 29%나 높다고 나왔거든요. 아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비싼 약 계속 먹어야 하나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해답이 바로 우리 냉장고 안에 있었어요. 그것도 아주 흔한 토마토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토마토로 만성염증을 잡으면 근육까지 함께 살아난다는 거예요. 항산화 작용으로 근육 세포 보호, 혈류 개선으로 근육의 영양소 공급 증가. 스페인 발렌시아 대학교 연구에서 70세 이상 어르신 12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개월간 토마토 라이코펜 섭취 그룹 근육량 평균 3.2kg 증가, 악력 15% 향상, 계단 오르기 속도 22% 빨라짐. 실제 사례입니다. 울산 최순자 할머니 73세는 토마토 스튜 먹고 3개월 만에 무릎이 안 아프더라고요. 이제 계단도 혼자 올라가고 손자 안는 것도 전보다 쉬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토마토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의학 전문가들이 수십 년간 연구해서 밝혀낸 토마토의 진짜 비밀을 여러분께 다 알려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내용들이 많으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먼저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김철수 선생님 67세. 평소 운동도 하시고 술, 담배도 안 하시는 모범적인 분이셨어요. 건강검진에서도 큰 이상이 없다고 나왔고요. 그런데 작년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응급실에 실려가서 검사를 해보니 심근경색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충격을 받았죠. 아빠가 그렇게 건강했는데 왜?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만성염증이 혈관을 20년간 조용히 망가뜨린 결과입니다. 이게 바로 만성염증의 무서운 점입니다. 증상 없이 우리 몸을 서서히 파괴하는 거예요. 침묵의 살인자, 만성염증의 정체. 급성염증은 다들 아시죠? 상처가 나면 빨갛게 붓고 아픈 그런 염증 말이에요. 이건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하려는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가라앉아요. 하지만 만성염증은 완전히 다른 괴물입니다. 첫째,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빨갛게 붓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아요. 둘째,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우리 몸을 공격해요. 셋째, 전신을 돌아다닙니다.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서 어디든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미세먼지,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수면 부족. 현대인의 삶 자체가 만성염증을 만드는 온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만성염증이 일으키는 질병 리스트 정말 무섭습니다. 위암 만성위염에서 시작, 대장암 만성장염이 원인, 간암 지속적인 간 염증, 폐암 미세먼지로 인한 폐염증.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모든 암의 약 25%가 만성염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염증이 DNA를 손상시키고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 환경을 만들어주거든요. 심근경색 관상동맥 염증, 뇌졸중 뇌혈관 염증, 고혈압 혈관벽 염증, 동맥경화 혈관 전체 염증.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진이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에요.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들의 심근경색 발생률이 3배나 높았어요. 뇌질환 부문, 알츠하이머 치매 뇌세포 염증, 파킨슨병 뇌신경 염증, 우울증 뇌염증성 반응, 불면증 신경계 염증. 가장 무서운 건 뇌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만성염증이 뇌혈관 장벽을 뚫고 들어가서 뇌세포를 직접 파괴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서는 염증 수치가 정상인보다 10배 이상 높게 측정된다고 해요. 여러분도 혹시 만성염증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신체적 증상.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 관절이 자주 아프고 뻣뻣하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감기에 자주 걸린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정신적 증상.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집중력이 떨어진다. 우울하거나 불안하다. 잠을 자도 피곤하다. 5개 중 3개 이상 해당되면 만성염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자, 이제 무서운 만성염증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토마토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생토마토를 열심히 드신 분들에게는 정말 미안한 말씀이지만 생토마토로는 만성염증을 절대 잡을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라이코펜은 토마토 세포벽 안에 단단히 결합되어 있어서 그냥 먹으면 대부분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됩니다. 마치 보물이 들어있는 금고가 잠겨있는 것과 같아요. 코넬 대학교 식품과학과에서 실시한 정밀 연구 결과를 보면 온도별 라이코펜 흡수율, 생토마토 상온 흡수율 4%, 60도 10분 가열 흡수율 8%, 75도 20분 가열 흡수율 15%, 88도 15분 가열 흡수율 17%, 88도 30분 가열 흡수율 35%, 무려 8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같은 토마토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그럼 토마토를 어떻게 익혀야 하나요? 정확한 온도와 시간이 중요합니다. 88도가 최적인 이유. 85도 이하 세포벽이 완전히 파괴되지 않음. 90도 이상 라이코펜이 변성되기 시작. 88도 세포벽은 파괴하되 라이코펜은 보존하는 황금 온도. 30분이 최적인 시간인 이유. 10분 이하 불완전한 추출. 45분 이상 다른 영양소 파괴 시작. 30분 라이코펜 추출 최대화. 집에서 88도 맞추는 꿀팁. 끓는 물에 토마토 넣기. 뚜껑 열고 약한 불로 조절. 기포가 살짝 올라오는 정도 유지. 온도계 없어도 오케이. 그리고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입니다.
물에는 녹지 않고 기름에만 녹아요. 기름 없이 토마토 먹는 건 열쇠 없이 보물상자 열려는 것과 같아요. 스페인 무르시아 대학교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 기름 종류별 흡수율. 토마토만 기준 100%, 토마토 올리브오일 730% 증가, 토마토 들깨기름 520% 증가, 토마토 참기름 480% 증가, 토마토 코코넛 오일 350% 증가. 올리브오일이 압도적으로 좋네요. 더 놀라운 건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은 그룹에서 나쁜 콜레스테롤 21% 감소, 좋은 콜레스테롤 15% 증가, 혈관 탄력성 30% 향상, 혈압 평균 8mmHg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 두세요. 많은 분들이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드시는데 이건 정말 보물을 버리는 행위예요. 껍질 vs 과육 영양소 비교. 라이코펜 껍질이 과육보다 5배 많음. 케르세틴 껍질에만 집중적으로 존재. 식이섬유 껍질이 과육보다 3배 많음. 비타민C 껍질이 과육보다 2배 많음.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연구에서 껍질째 섭취한 그룹의 염증 수치가 18% 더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항염 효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황금 조합들을 공개할게요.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만나면 마법이 일어납니다. 시너지 메커니즘. 브로콜리 간의 해독 효소를 300% 활성화. 토마토 직접적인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 세포 공격. 결합 효과, 염증 독소 제거, 염증 세포 박멸 동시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케르세틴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만나면 혈관 염증 제거에 최고입니다. 프랑스 리옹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6개월간 토마토 양파 조합 섭취, 염증성 혈관질환 발생률 34% 감소, 혈관 나이 평균 12년 젊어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환상의 궁합은 마늘입니다. 해외 학술지에 따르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에게 토마토 마늘 조합을 제공했더니 관절 염증 수치 평균 26% 개선, 아침 경직 시간 40% 단축, 진통제 복용량 30% 감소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황금 조합은 아보카도입니다. 외국 학술지인 Journal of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서도요. 토마토는 그냥 먹는 것보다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을 때 우리 몸이 영양을 훨씬 더 깊이 흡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정말 쉽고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실전 레시피 세 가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토마토 양파 항염 스튜입니다. 재료 큰 토마토 3개, 양파 1개, 올리브오일 2큰술, 월계수잎 2장. 만드는 법. 양파를 얇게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4분간 볶기. 토마토를 4등분으로 잘라 넣고 소금 조금 뿌리기. 뚜껑 덮고 중불에서 3분간 끓이기. 월계수잎 넣고 약불로 8분 더 끓이면 완성. 이 레시피는 정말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토마토 브로콜리 항염 볶음입니다. 재료 방울토마토 15개, 브로콜리 1송이, 마늘 3쪽, 올리브오일 2큰술. 만드는 법. 브로콜리를 한 입 크기로 잘라서 2분간 데치기. 올리브오일에 마늘 볶다가 방울토마토 넣기. 브로콜리 넣고 3분간 볶으면 끝. 세 번째 레시피는 토마토 마늘 치유 소스입니다. 재료 큰 토마토 4개, 마늘 6쪽, 올리브오일 3큰술, 바질가루 1작은술. 만드는 법. 마늘을 편으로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볶기. 토마토를 잘게 썰어 넣고 중불에서 10분간 끓이기. 토마토가 완전히 으깨질 때까지 저어가며 끓이기. 바질가루 넣고 5분 더 끓이면 완성. 네 번째 레시피 토마토 들깨 항염 수프입니다. 재료 방울토마토 20개, 들깨가루 2큰술, 들깨기름 1큰술, 물 400ml. 만드는 법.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서 들깨기름에 5분간 볶기. 물을 넣고 10분간 끓이기. 들깨가루를 넣고 5분 더 끓이기. 소금으로 간하면 완성. 다섯 번째, 소화력이 떨어지거나 회복이 필요할 때 유용한 토마토 치유 미음 레시피입니다. 재료 방울토마토 10개, 쌀 13컵, 물 600ml. 만드는 법. 토마토 껍질 제거 후 으깨기. 불린 쌀과 물을 30분간 끓이기. 토마토 넣고 10분 더 끓이기. 부드럽게 완성. 이제 토마토가 어떻게 만성염증을 잡는지 과학적 메커니즘을 알려드릴게요. 라이코펜의 3단계 염증 제거 시스템. 1단계 염증 신호 차단 작전. 라이코펜은 염증을 일으키는 신호 전달 물질인 NFB를 직접 억제합니다. 쉽게 말하면 염증의 사령부를 무력화시키는 거죠. 2단계는 활성산소 완전 박멸 작전입니다.
라이코펜의 항산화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비타민 E보다 100배 강함, 베타카로틴보다 2배 강함, 비타민C보다 10배 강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 3단계는 면역 시스템 균형 조절 작전입니다. 만성염증은 면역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라이코펜은 이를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 염증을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실제 임상 결과들. 터키 앙카라 대학교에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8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관절 통증 점수 42% 감소, 아침 경직 시간 38% 단축, 염증 수치 ESR 28% 개선. 독일 뮌헨 대학교 심혈관 연구. 12주 토마토 섭취 후 혈관 염증 31% 감소, 동맥경화 진행 속도 45% 늦춤. 일본 도쿄 대학교 뇌건강 연구. 6개월 라이코펜 섭취 후 뇌염증 24% 감소, 인지기능 점수 18% 향상. 토마토 vs 항염제 효과 비교. 이부프로펜 vs 토마토 라이코펜. 이부프로펜 염증 수치 30% 감소 단기간. 토마토 라이코펜 염증 수치 35% 감소 장기간. 토마토가 더 효과적이면서도 부작용이 없다는 게 정말 놀랍죠? 토마토의 항염 효과를 무력화시키거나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위험한 조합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토마토와 유제품 조합입니다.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소화가 어려운 응고물을 만듭니다. 심한 속쓰림과 복통, 끊임없는 트림과 가스, 설사나 변비, 위경련까지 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안전한 대안으로는 우유를 드셨다면 최소 2시간 후에 토마토를 드세요. 두 번째는 토마토 정제당 설탕과의 조합입니다. 정제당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면서 오히려 염증을 촉진시켜요. 왜 위험한가? 급격한 혈당 상승으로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 AGEs 최종 당화산물 형성으로 노화 가속화, 라이코펜 흡수 방해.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설탕을 첨가한 과일 섭취가 당뇨병 위험을 18% 증가. 안전한 대안 천연 소금을 조금 뿌려 드세요. 세 번째 위험 조합으로는 토마토, 전분류, 감자, 빵 등이 있습니다.
과학적 이유. 감자 알칼리성 소화 효소 필요. 토마토 산성 환경 조성. 결과 위장에서 소화 효소들이 서로 전쟁. 나타나는 증상. 심한 더부룩함, 소화불량, 복부팽만. 안전한 대안 감자 대신 단호박이나 브로콜리를 사용하세요. 다음은 모든 연령 공통 주의사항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약물 복용자 항응고제와 와파린 복용 중이시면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위장질환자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면 생토마토는 피하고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신장질환자 토마토에는 칼륨이 많으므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주의하세요. 당뇨 환자 방울토마토도 당분이 있으므로 하루 10개 이하로 제한하세요. 토마토 항염 효과 타임라인. 1주차 소화 개선, 속 편함. 2주차 만성 피로감 감소. 1개월차 관절 통증 완화. 3개월차 염증 수치 개선 혈액 검사로 확인 가능. 6개월차 전반적 컨디션 향상, 감기 덜 걸림. 실제 성공 사례들 말씀드릴게요. 부산 박영희 할머니 72세는 3개월간 토마토 브로콜리 조합 섭취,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 70% 감소, 아침에 일어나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대구 이철만 할아버지 68세는 6개월간 토마토 양파 스튜 매일 섭취, 혈압약을 2개에서 1개로 줄임. 의사도 놀랄 정도로 혈관 상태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서울 김미숙 할머니 75세도 1년간 토마토 미음 꾸준히 섭취, 만성 소화불량 완전 해결, 체중도 3kg 감량하며 건강해졌습니다. 그러면 이런 보약보다 좋은 토마토 보관법과 고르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보관 및 선택 꿀팁. 좋은 토마토 고르는 법. 꼭지가 싱싱하고 녹색인 것, 무게감이 있고 단단한 것, 색깔이 고르게 빨간 것, 껍질에 상처나 멍이 없는 것. 올바른 보관법. 실온에서 보관, 직사광선 피하기, 통풍 잘 되는 곳, 2일에서 3일 내 섭취 권장드립니다. 방울토마토 세척법. 찬물에 5분간 담그기, 흐르는 물에 하나씩 비비며 씻기, 키친타월로 물기 제거, 바로 조리하거나 냉장 보관. 여러분, 오늘 만성염증을 완전히 박멸하는 토마토의 모든 비밀을 공개해 드렸습니다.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반드시 88도에서 30분 가열해서 드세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드세요. 껍질째 드세요. 방울토마토를 선택하세요. 브로콜리, 양파, 마늘과 함께 드세요. 유제품, 설탕, 전분류와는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만성염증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염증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토마토라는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으셨거든요. 제대로 된 토마토 섭취법으로 몸속 염증을 뿌리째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마트에서 신선한 방울토마토 구매, 올리브오일 준비, 브로콜리나 양파와 함께 첫 번째 항염 요리 시작. 건강한 100세 시대, 만성염증 없는 깨끗한 몸으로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3개월 후, 6개월 후 여러분의 놀라운 변화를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토마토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제대로 드시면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치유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됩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노후지혜 백서였습니다.